Hello, I'm your Richard. 자, 35번 단어장 왔습니다. Species, season, deliberately, alter, flavor, herb, spice, quite, taste for, evolutionary, root, antibacterial, property, common, seasoning, garlic, oregano, inhibit, bacterium, bacteria. 요게 복수예요. 요거 단수고. Black pepper, Thai, ginger, coriander, chili pepper, bacterial, spoilage, issue, uniquely, attention to, arise, turn out to have pp, cuisine. 네, 본문의 해설이요. 35번. We are the only species that seasons its food, deliberately altering it with the highly flavored plant parts we call herbs and spices. 우리 인간은 입니다. 유일한 종인데요. Species는 단수 복수 동의어 똑같습니다. 우리 인간은 집합적으로 유일한 하나의 종인데, 여기 단수로 받은 거예요. 우리 인간은 유일한 하나의 종인데, 주격 관계 대명사절 season, 이게 계절이라는 명사의 뜻 말고 양념하다, spice, 양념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양념을 하는 유일한 종인데 그 인간의 이제 식량에 먹을 것에 양념을 하는 유일한 종인데 양념을 하는데 컴마 다음에 ing, 여기 ing 분사구문이에요. 그래서 deliberately 의도적으로 바꾸면서 근데 그 food를 무엇으로 바꾸느냐면요. highly, 요 highly는 매우 매우 flavored 맛이 나는 그러니까 뭐 강한 맛이 나는 식물의 부분들 해놓고 highly flavored plant parts가 또 여기 수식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call 부른다. 오형식인데요. 여기 목적어 없어요. 뭔가를 목적격보라고 이 오형식에서 목적어가 없고요. 여기 목적어 부분에 이 the highly flavored plant parts가 있다가 여기 관계대명사로 갔다가 생략. 그래서 우리가 그 강한 맛을 내는 식량의 아, 식물의 부분을 herb 또는 spice 향신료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herb 그리고 향신료라 부르는 그 아주 강력한 맛을 내는 식물의 부분들을 가지고서 그 우리가 먹는 식량을 의도적으로 바꾸고 이용하면서 그 먹을 것에다가 양념을 하는 유일한 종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It's quite possible that our taste for spices has an evolutionary root. 요 앞에 가주어고 that절 진주어죠. 꽤나 가능한 일이다. 가주어 비동사 보어로 possible. 꽤 매우 가능하다. 뭐가 that절이. Our taste 우리의 그 여기서 taste라고 하는 거는 미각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이 향신료에 관련된 우리의 맛감각, 미각이라고 하는 것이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 꽤나 가능성이 있는 얘기인데요. 뭘 가지고 있냐면요. 이 우리의 미각이 뿌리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진화론적인 뿌리를 가지고 있다. 즉 오늘날 우리가 향신료를 이렇게 즐겨 먹는 이 우리의 미각이 갑자기 하늘에서 뚝딱 떨어진 게 아니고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서 역사적으로 진화론적으로 옛날에 그랬던 것이 그 뿌리가 돼서 오늘날 이렇게 그렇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Many species have antibacterial properties. In fact, common seasonings such as garlic, onion, and oregano inhibit the growth of almost every bacterium tested. 많은 spices, 향신료들이 have 가지고 있는데요. Properties, Y, IS 됐고요. 어떠한 성질이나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bacterium 단수고 박테리아 복수인데 형용사입니다. 박테리아의, 근데 anti가 반대하는 거니까 그래서 항균입니다. 그죠? 우리 그 세균에 반대하는, 저항하는 항균의 성질. 그래서 항균성이에요. 그래서 항균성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food에 넣는 향신료들 중에 상당수가 이 세균을 없애는 항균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in fact 실제로 common seasonings 흔한 양념들인데 예를 들자면 garlic 마늘, 그 다음에 onion 양파, 그리고 오레가노와 같은 이러한 우리가 보통 쓰는 향신료들은요, inhibit 막습니다. 성장을 막는데 거의 모든 bacterium 박테리아죠. 복수가 보통 이제 복수형으로 쓰는데, 자, tested 테스트된, 그래서 우리가 아 이거 세균이다라고 우리가 테스트를 통해서 확인된 거의 모든 이 박테리아의 성장을 억제합니다. And the cultures that make the heaviest use of spices, think of the garlic and black pepper of Thai food, the ginger and coriander of India, the chili peppers of Mexico, come from warmer climates where bacterial spoilage is a bigger issue. 문화들은요. 근데 주격 관계 대명사절로서 make use 하면 이용을 만들다, 이용을 하다는 건데, 근데 heavy, heavier, heavy y를 i로 바꿔 est 최상급, 가장 무거운 이용이라고 하는 거는 많은 이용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 향신료들의 가장 많은 이용을 하는 그런 문화들은 한 다음에 그 예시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다음에 여기로 동사로 왔어요. 이러한 문화들은 어디서 오느냐면요. 더 따뜻한 climate, 기후들에서 옵니다. 콤마 where. 그런데 그러한 더 따뜻한 기후에서 이렇게 접속사와 부사를 합쳐서 관계부사, 계속적용법. 그런데 그곳에서, 즉 더 따뜻한 기후에서 박테리아의 그러한 spoilage니까 이제 썩는 거, 음식이 상하고 변하고 하는 이것이 입니다. A bigger issue, 더 큰 문제입니다. 맛을 떠나서 박테리아가 이 음식을 갖다가 상하게 해버리면, 부패가 되면 못 먹잖아. 그러면 이제 죽잖아. 그래 이게 더 큰 문제라는 거야. 맛을 떠나서. 이 따뜻한 지역에서는 이 박테리아가 음식을 못 쓰게 만들어서 이게 더 큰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이 spices가 이게 항균성이 있기 때문에 맛도 맛이지만 실질적으로 세균을 죽이는 역할도 한다. 그래서 따뜻한 지역에서 향신료가 더 많이 쓰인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다음에 garlic과 마늘과 black pepper 후추입니다. 그래서 어디냐면 우리 태국 Thai food, 그 다음에 생강 ginger와 고수 coriander입니다. 인도에. 그 다음에 고추입니다. Chili pepper 어디? 멕시코. 이런 쪽이 다 좀 따뜻한 기후고 제1의 목적은 세균 억제. 두 번째가 이제 맛이 되겠죠. In contrast, the most lightly spiced cuisines, those of Scandinavia and Northern Europe, are from cooler climates. 반대로 대조적으로 가장 lightly 가볍게 양념된 그러한 요리들입니다. 가장 가볍게 양념이 된 요리들은 근데 요거는 어디의 요리들이냐면요. 스칸디나비아와 북부 유럽의 그러한 those cuisines 요리들인데 얘네들은 어디에서 오는 거냐면요. 더 서늘한 그러한 기후에서 옵니다. 여기는 박테리아의 영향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양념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는다. Our uniquely human attention to flavor, in this case, the flavor of spices, turns out to have arisen as a matter of life and death. 우리의 독특하게 인간적인 관심, 무엇에 대한 관심이냐면 맛에 대한 관심. 특히 인간은 다른 어떤 기타 동물 종에 비해서 이 맛에 대한 관심이 더더욱 독특한데 이런 인간적인 독특하게 인간적인 이 관심은 특히 이 글에서는 in this case 이 글의 경우에서는 the flavor spice 이 향신료의 이 취향과 맛인데 이것은 turns out 자, 밝혀지는데요. 근데 옛날에 뭐뭐 했던 것으로 해서 have pp arise, arose, arisen에서 과거 분사인데요. 뭔가가 일어나고 발생하다. 일어났던 것, 발생했던 것으로 지금 현재 드러납니다. 요거는 과거, 요거는 현재. 옛날에 발생했던 것으로 지금 현재 밝혀지는데 as a matter 무엇의 문제로서 이렇게 인간의 이 맛에 대한 관심이 생겼느냐면요. 생명과 죽음, 즉 삶과 죽음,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로서 박테리아를 없애느냐 마느냐의 문제로서 생겨났었던 것으로 그렇게 밝혀지고 있어요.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 Alright.